네, 평가도 궁금하실 거예요. 요즘에 평가가 이미 자녀가 계신 분은 잘 아시겠지만 예전하고 평가 다릅니다. 어떤 평가냐면 저희가 잘했던 평가는 뭐 국수사과 뭐 20문제 내서 20문제 중에서 몇 문제 맞았냐 해서 100점 맞은 해서 뭐 95점, 올백 뭐 이런 개념으로 접근했었죠. 이제 그런 평가는 안 이루어집니다. 요즘의 평가들에는 이제 수행평가라고 해서 과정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평가입니다. 이제 뭐냐, 과정에서 우리 학생이 이 과정에서 어떤 활동을 보였고 그 과정에서 어떤 성취를 보였는지 어떤 태도를 보였는지 이걸 종합적으로 하는 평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피드백이라는 개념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 학생이 어떤 점이 어려워했으면 왜 어려워했는지, 또 이 학생이 어떤 점에서 지점을 돌아놨는데 잘했다면 왜 잘했는지, 결과적인 측면이 아니라 과정적인 측면을 보면서 이 학생의 성장을 도와주는 평가로서 접근을 하는 것이 이제 과정중심 평가가 되겠습니다. 네, 평가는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여기 나오신 거 좀 걱정되시죠? 우리 애가 아직 어린데 프로젝트 평가라든지 실험실 평가, 포트폴리오 할 수 있을까? 이거는 지금 당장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당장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단계별로 학생의 성장 단계에 맞춰서 1학년에 맞는 단계에 맞춰서 평가들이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1학년 1학기의 경우는 대개들이 관찰평가, 아이들이 직접 시험을 보거나 어떤 평가를 치르는 것이 아니라 하고 있는 활동들을 담임 선생님이 관찰하면서 체크리스트 평가하는 것들이 되게 많이 이루어집니다. 자, 학교에서는 이렇게 학기별로 올해 1학년 1학기는 어떻게 평가를 하겠다 하는 내용들을 바로 e알림이라든지 가정통신문으로 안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침과 학교 방침이 나오는데요. 대개 1학년 1학기에는 통지 결과를 하지 않습니다. 이 통지 결과란 뭐냐, 보통 3단계, 2단계 평가를 하는데요. 매우 잘함, 잘함 또는 매우 잘함, 잘함, 보통 이런 식으로 3단계, 2단계로 평가하는 것이 이제 보통 수행평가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1학년 1학기 때는 아직 우리 학생들이 아직 어리고 평가에 대해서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평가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1학년 2학기부터 이제 평가가 이루어지는데요. 어떤 평가를 하는지는 학교의 학기 초에 다 이렇게 공개를 됩니다. 만약에 전년도 평가가 궁금하시다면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전년도 평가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야에서 어떤 단원에서 어느 시기에 어떤 방식으로 평가를 하겠다 하는 것이 모두 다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자녀가 올해 6학년 1학기 나중에 커가지고 3학년 1학기 때 1학기 동안 어떤 평가를 받을지 하시게 되면 물론 빠르게 알고 싶으시면 전년도 내용하면 유추를 하실 수가 있어요. 거의 비슷하게 가기니까요. 그렇지만 이제 어머님들이 학기 초에 딱 되시면 그 학기 초에 이렇게 평가 내용들을 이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일 궁금하신 통지표입니다. 여기 2학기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잘함, 열심히라고 써있죠? 네, 이게 2단계 평가예요. 학교별로. 네, 보시면 국어, 듣기, 말하기, 뭐뭐로 평가했는데 잘했다 이렇게 평가돼 있죠. 네, 이게 통지 방식입니다. 학교에 따라서는 이제 잘함, 먹다 이렇게 한글로 표시하는 방법도 있고요. 동그라미 2개, 동그라미 하나, 세모 이렇게 표시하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이 통지 방식이 다른데요. 1학년 2학기 때 이렇게 통지, 1학년 1학기 안 하고 2학기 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출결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창의적 체험활동, 교과학습 활동 이렇게 등등하게 돼 있습니다. 네, 중요한 거는 이 통지표를 분실하시는 경우가 요즘 많아요. 근데 이제 통지표가 그래 없으면 없는 대로 이제 뭐 사시는데 큰 문제가 없는데 어느 때 문제가 되면은 요즘에는 부모님들이 해외 파견이라든지 또는 유학이라든지 가시다 보면은 자녀와 함께 해외를 가실 때 해외 학교에 아이를 입학시켜야 되는 경우가 계십니다. 이럴 때 그쪽 학교에서는 그럼 학생의 그러면 재학증명서하고 그 다음에 성적증명서를 제출하라고 해요. 근데 우리 학교 초등학교에서는 공식적으로 성적증명서가 없습니다. 중고등학교처럼 그 성적증명서를 대체하는 것이 바로 이 통지표가 대부분 대체를 합니다. 이 통지표를 공증번역을 해서 바로 제출하게 되면 그쪽 학교에서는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바로 성적 증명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해외를 가시는 분, 뭐 해외를 가지 않으시더라도 통지표는 잘 간직하고 계셔가지고 보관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통지표는 모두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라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아까는 이제 교과활동 평가가 있었죠? 여기는 없습니다. 네, 학교에 따라서는 이거를 평가, 선택하실 수 있어요. 학교에서 위원회에 선택을 해서 어떤 항목들을 제공을 할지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교과평가가 있어가지고 표시한 학교도 있지만 이것이 없는 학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교과서 발달사항, 그 다음에 행동 특성이라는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구성을 선택할 수 있어요. 학교별로. 그래서 조금 형태는 다를 수 있지만 이와 같은 형태로 통지표가 나가게 됩니다.